법원의 기록 관련한 사무 처리가 규칙대로 잘 되고 있느냐 확인할 감사위원들의 지적이 있는 것이 거기에 대해서 있는 대로 답변하면 되는 것이지 그 뭐 감출 일입니까? 왜 의도적으로 감추죠? 정지연 재판사무국장님, 재판연구관실로 기록을 보냈다고 한다면 언제 보냈을까요?
3월 28일 접수된 후 3월 31일입니다.
연구관실 누구한테 보냈습니까? 재판 사무를 보조하는 것이 기록 관리인 것이고 그 기록 관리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인수인계부도 작성하는 것이고, 그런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기록 인수인계부가 손글씨로 가필도 돼 있고 기록이 인계한 날짜에 작성 안 됐다를 여기에 자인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준 거예요?
연구관실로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대법관 소속의 연구관입니까? 기록의 행방을 묻는 거예요. 여기 기록 인수인계부에 대해서 눈치 슬슬 봐가면서 지금 하시는 겁니까? 다시 묻습니다. 기록 누구한테 준 겁니까?
공동재판연구관실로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동재판연구관실로는 어떤 경우에 갑니까?
통상 주심 배당 후에 가는 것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주심의 전속 재판연구관실로 가는 거 아닙니까? 주심이 정해지면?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정확히 잘 모른다의 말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공동재판연구관실로 가는 사건은 어떤 경우인지 설명을 해 주십시오.
통상의 사건은 관리 배당 단계에서는 과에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사건은 모릅니까, 증인은?
이 사건은 3월 31일 날 연구관실로 올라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미 기록이 공동재판연구관실로 가 있는데 기록 인수인계부는 왜 4월 22일자로 작성하는 것입니까? 기록 인수인계부를 작성하는 목적은 뭡니까?
기록의 소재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작성을 합니다. 통상 사건 기록 인수인계부는 주심 배당 후에 비서관실에 인계할 때 보통 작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저렇게 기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공동재판연구관실로 보내라고 한 것은 누구입니까? 공동재판연구관실로 3월 31일 날 옮겨졌다면 누구의 지시였습니까? 공동재판연구관 중에 누구이십니까?
부장님
공동재판연구관은 몇 명입니까?
100명 정도 되시는 건 알고 있는데요.
그러면 100명을 상대로 해서 이 기록 소재를 불분명하게 보내고 인수인계부를 작성을 하는 겁니까? 그럼 이게 의미가 없네요. 기록이 만약에 행방불명 된다면 누가 책임집니까? 증인이 말하는 100명에 해당하는 공동재판연구관실로 기록이 보내지는데 관리 책임 있는 대법관은 구체적으로 어떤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올라간 뒤에는 어떻게 보관이 됩니까?
그 이후의 절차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들어가세요.